안녕하세요. 일단은 지금 8시부터 무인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제 거예요. <laughs> 아무튼 제가 있잖아요. 지금 마이크를 안 들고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쇼핑을 하게 돼가지고 아, 유튜브 찍어야겠다면서 카메라를 켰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여기 자켓을 꼭 건질 거예요. 빈티지 하면은 하프코트가 저는 꼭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레이나 검정 이런 하프코트를 찾고 있는데 지금 마침 여기에 이렇게 짜르륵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회색 코트에 검정 단추 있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바지를 입고 있지만 뭔가 스타킹에 검정 치마에 폭닥폭닥하게 입고 싶은 자켓을 찾고 싶은데 이런 느낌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때요? 잠그면 이런 느낌. 저 이런 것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좀 신이 났어요. 지금 텐션이 완전 up됐거든요. 저는 예쁜 옷 보면은 진짜 행복해져가지고 얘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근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건가? <laughs> 여기 근데 보색 아니에요? 똑같은 거 <laughs> 많은 사이즈별로. 아니, 그리고 지금 다 50%를 한대요. 근데 코트가 막 다 25,000원, 30,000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50, 헉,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어떡해? 저 이거 사야 되죠? 저 여기서 좀 많이 살 것 같아요, 오늘. 아무튼 이것도 있고요. 이번에는 아니 여기 있잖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근데 얘는 단추가 검정이 아닌 게 약간 조금 아쉽긴 한데 하지만은 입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오늘 일 끝나고 지하철에서 빈티지 쇼핑하면서 힐링하는, 근데 얘는 팔이 짧아서 약간 조금 안녕히 계세요. 역시 이런 단추가 검정이 아닐 때부터 저는 알아봤어요. <laughs> 태세 전환. 진짜 예뻤으면은 단추가 회색이어도 예쁘다 이렇게 하면서 좋아했을 것 같거든요. 얘도 귀엽지 않아요? 얘는 뒤에 이렇게 트렌치 코트 형식으로 돼 있고 요게 정말 포인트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기분이 진짜 진짜 좋아요. 근데 이런 검정 울 자켓에다가 하프 울 자켓에 회색 같은 회색 니트 스타킹 있잖아요. 아니면 아예 버건디나 이런 스타킹 신고. 근데 팔이 좀 짧나? 근데 좀 짧아도 예쁘지 않아요, 얘는? 완전 슬림하게 나온 디자인 같은데 헉, 이게 단추를 잠그면은? 어때요? 제가 지금 원래 귀찮아서 머플러를 안 풀려고 했는데 옷에 진심인 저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 좀 여리여리해 보이고 괜찮지 않나요? 아닌가 봐요. <laughs> 아쉽다. 근데 저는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저 집에 맨날 롱코트랑 하프코트만, 아니 지금 패션이 아방하게 오늘 입어서 그렇지 좀 핏되는 거랑 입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어떻게든 <laughs> 사고 싶어가지고. 아니 제가 집에 요즘 이런 울 하프코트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찾고 있었는데 이렇게 빈티지 샵에서 질 좋은 거를 찾게 될지 몰랐어요. 어때요, 이런 코트? 얘는 무조건 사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아요. 얘는 무조건 사고. 그리고 그럼 코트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에 패턴 니트 가디건, 니트가 진짜 많거든요. 왜냐면은 약간 1번 에스티 로더, 그리고 2번 에스티 로더, <laughs> 에스티. 이것도 진짜 귀엽죠? 근데 이거 진짜 쫀쫀해요. 근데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렇게 빈티지 샵에 가게에 이렇게 조명이 위에서 아래로 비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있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봤을 때 보풀이 좀 당연한 얘기긴 한데 보풀이 좀 심한 애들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봤을 때 막 이렇게 뭐가 많이 보이잖아요. 이러면은 한 번에 질이 좀 괜찮은 니트인지 아닌지 한 번에 쭈르륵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되게 되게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방하고, 저는 밑에가 이렇게 약간 조여져서 너무 조여져가지고 너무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데요. 왜냐면은 아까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얘는 밑에가 조여지지 않는 시보리가 좀 안 쫀쫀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갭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람지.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요. 약간 장바구니에 담아놨다고 하니까 인터넷 쇼핑하는 것 같다. 근데 제가 요즘에 빠진 무드가 약간 민소매에다가 끈 민소매에다가 이런 거를 브이넥 좀 많이 파인 브이넥 가디건을 이렇게 해서 되게 이렇게 샤랄라한 그런 거를 연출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얘는 보풀도 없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얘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쇼핑은 되게 빨리 끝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이게 예쁜지 핏이 이게 예쁜지 고민 중이거든요. 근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알아냈어요. 얘가 조금 더 일자 핏이어가지고 좀 더 유니섹스 느낌이라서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해서 52,500원.